네, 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오늘은요, 실전 키워드 유니버설웨이트, 그 다음에 시간의 바퀴 타로, 데카메론까지 20번 저지먼트 카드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저지먼트 카드는요, 간단하게 이제 상징 같은 거를 다 이미 했기 때문에 키워드로만 말씀을 드리면, 직업으로는 말하는 사람, 아나운서, 이런 쪽이 강하고요. 금전적으로는 상당히 좋죠. 좋은 소식이 오는 거니까 좋고요. 건강면에서도 거의 죽다 살아난 분위기예요. 고통을 이겨낸 보상. 내가 되게 힘들게 힘들게 어떤 것들을 참아와서 견뎌내와서 드디어 그것에 대한 화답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카드가 되게 유명한 게 재회운, 애정에서 되게 보고 싶었던 사람, 그러니까 헤어진 사람에 대한 재회운이 상당히 좋은 카드로 좀 연애운 보시는 분들한테는 유명해요. 그리고 이 카드를 좀 보실 때 유념하셔야 될 게요. 내가 이 위치에 있는지 이 위치에 있는지도 한번 파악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 위에 있으면 말을 하는 사람이고 이 밑에 있으면 말을 듣는 사람의 입장이 되겠죠. 자기가 어느 입장에 있는지를 좀 찾아보셔야 되는 것도 이 카드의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 20번이 나온 사람의 특징은요. 그 사람의 특징으로 보면 좀 약간 고집이 있어요. 고집이 있고 좀 신념이 강하고 주위에 좀 이렇게 사람은 많은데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실속이 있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사람 같이 다른 사람들의 일에 다 관여를 하는 천사이긴 하지만 <laughs> 네, 약간 오지라퍼이긴 하지만요. 직접적으로 해결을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케일이 크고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약간 우위에 있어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20번 특징을 요 시간의 바퀴 카드로 옮겨볼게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자기가 위에 있어야, 본인이 우위에 있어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약간 수동적이에요. 수동적이고 다른 사람이 본인에게 맞춰주고 다가오길 바라는 면이 있어요. 그렇다고 이 사람들은 되게 뻔뻔하거나 공주병이거나 왕자병은 아니에요. 그냥 단지 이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을 잘 맞춰줘요. 근데 다른 사람, 내가 이렇게 숙이고 들어가는 건 좀 힘들어해서 상대가 나에게 좀 다가와 줬으면 하는 그런 사람들이 요 시간의 바퀴에서는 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유니버설 웨이트와 마찬가지로요. 재회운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어져 있을 때, 헤어진 경우에 재회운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카드예요. 그리고 상황적으로는요. 커플일 경우에는 좀 요 카드는요. 요 다른 세계에 사는 것처럼 잘 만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뭐 주말 연애라던가 주말 부부라던가 뭐 남자가 멀리 있다던가 그러거나 아니면은 되게 출장을 많이 다닌다던가 아니면 그러니까 어쨌든 물리적으로 거리가 먼 경우가 꽤 있습니다. 커플일 경우에요. 그 다음에 솔로일 경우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본인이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말로는 내 결혼해야지 결혼해야지 사귀어야지 하는데 본인이 꿈쩍도 안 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는 카드입니다. 시간은 걸리긴 하지만 본인이 뿌린 대로 거둘 수 있는 그런 카드이기도 해요. 본인이 노력한 만큼, 본인이 이렇게 좀 노력해서 연애를 하려고 노력하는 만큼, 그렇게 노력하는 만큼 좀 거둘 수는 있는데요. 이게 약간 솔로일 때는요, 내가 약간 21번처럼 이 카드는 공주병, 왕자병의 키워드를 갖고 있진 않은데, 요 시간의 바퀴에서는 공주병, 왕자병보다 약간 덜한 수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 이성한테 인기가 많다, 라는 솔로들이 꽤 이 카드를 뽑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데카메론 카드를 볼게요. 데카메론 카드는요, 잘 보시면 보라색 옷을 입은 사제가 두 커플, 그러니까 4명의 사람들을 약간 이렇게 들추고, 흰 보자기를 들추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아니면 보자기를 덮으려는 것처럼 보이죠. 덮으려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자기를 걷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보자기가 걷힌 것을 알고 있는데 한 사람만 그걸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요 카드는요, 불륜, 그러니까 뭐 잘못된 만남일 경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다 솔로일 경우에는 이 연애, 요 시간의 바퀴에서 솔로일 경우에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잖아요. 요것도 솔로일 경우에는 시간이 좀 걸려요. 쉽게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남녀가 이렇게 옴짝달싹 못하고 있기 때문에요. 솔로인 분들은 커플로 이어지기가 좀 쉽지 않은, 내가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카드예요. 그 다음에 또 데카메론 카드도 역시 20번은 재회운이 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뜻이 있어요. 왜냐면요, 보자기로 덮거나 보자기를 들추거나 청산, 깨달음, 정신 차림, 뭐 전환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요. 재회를 그렇게 앞두고 있는 커플에게 좀 자주 나오긴 하는데요. 이 카드의 주의점이 한번 헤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관계가 힘들어진 그런 그 사이였잖아요. 그래서 한번 헤어진 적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을 다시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고 그냥 감정적으로 보고 싶다. 근데 내가 감정적으로 보고 싶은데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잘못을 했어요. 근데 그 잘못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 막 이러면요, 분명히 만나도 또 깨져요. 뭐 물론 이거는 일반적인 얘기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거는 재회를 하려면 과거에 잘못된 것은, 잘못된 그런 일들은 다 덮어라. 과거를 덮고 새로운 시작을 해라. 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20번은요. 다 재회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재회를 내가 근데 뭐 우연하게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내가 간절히 기다린 경우에 더욱더 나올 확률이 많은 그런 카드가 되겠어요. 왜냐하면 20번 자체 카드 키워드에 내가 고통을 이겨낸 후에 보상이 온다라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20번 카드에서 실전 키워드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